나, 함자, 보험료, 그리고 대상자, 그리고 집사까지. 3번 맞을 수 있으면 맞아. 3번.
4, 3.
웬만하면 2번 들어가지 말고 나머지 원딜은 다 2번 들어갈 생각해. 이런 문제가 있네. 공 치면 해제를 마지막으로 보는 걸로 하고 그
균열옵니다. 균열옵니다. 균열옵니다.
힐업 되는 거 보고 해제해 형이. 근데 2초 안에는 해야 돼.
네, 도발했어요.
헤드폴 나왔을 때. 두 명 되고 나서. 바닥 맞지마. 하나 먹어주고.
대마법 지도
좋아. 근딜 쪽. 오케이. 혼자 맞는데. 3번 근딜 쪽으로 뽑아줘.
균열옵니다. 균열옵니다.
3번 근딜 쪽으로 뽑아줘.
균열옵니다. 균열옵니다. 균열옵니다.
많은 사람 안 맞아도 되고. 방면 피하고. 햄력 본인 해제해야 돼. 좋아, 잘했어. 방면 피하고. 맞지마. 시간 풀어주고 바닥 먹어줘야 돼. 최대한 바닥 먹어줘. 끌어당김. 1번 근딜 쪽. 2번 원딜 쪽. 3번 아까 맞는 사람들이 알지?
균열옵니다. 균열옵니다. 균열옵니다.
오케이. 혼자 맞는데, 혼자 맞는데. 더 먹어야 돼. 방면 피해, 방면 피해.
안광 도발했어요.
균열 조심, 균열 조심.
해제해야 돼, 해제해야 돼. 거푸지랑 오퍼, 거푸지도 해제해줘. 괜찮아. 나 살았어. 방면 피하고 바닥만 피하면 돼. 시간만 해제해주세요, 지금. 시간만 해제해주세요. 가운데 쪽으로 모일 준비. 방면 피하고.
Triangle.
가운데 모여요. 본인 징표 찾아갈 준비.
역삼, 역삼, 역삼. 우장님하고 물떡님 저랑 연결.
법사 쉴드.
반치님 네모잖아, 어디가. 두 개 먹을 거면 갠생에 키세요. 여기 왜 안 먹냐? 아, 두 개 먹었다. 좋아. 나이스. 얘기 잘 해줘. 방향. 안광 방향.
1, 2, 4 도발했고요.
균열옵니다. 균열옵니다. 균열옵니다.
안광 달징 보세요.
균열옵니다. 균열옵니다.
네모로 간대, 네모.
좋아.
안광 도발했어요.
해제해줘야 돼. 세 명 다 해제해줘.
안광탱 천천히 갈게요.
윤회를 못 참으면 해제해줘. 사이퍼 끝나고 바로 해제했어야 되는데 미안. 먹어줘. 바닥 발덕 햄녀 비탐자. 바닥 먼저 먹어야 돼. 이번엔 좀 위험하거든. 사냥 말할 때 갠생이 틀 준비해야 돼. 우린 항상.
1번 피 없으면 지금 안 써도 될 듯. 2번 5번 혼자 맞고 3번 원딜 쪽으로 뽑아주면 돼.
균열 옵니다. 균열 옵니다. 균열 옵니다. 균열 왔어요.
오케이, 혼자 맞는데. 햄녀 발덕 비탐자 지금 해제.
건강 위치 보세요.
비탐자도 해제. 오케이 좋아. 방멸 피하고
1, 2, 4 도발했고요.
바닥 피해. 방멸 피해. 안전하게 안전하게 플레이. 바닥 먹어야 돼. 아예 와리 눌렀어.
분열.
시간 풀어줘야 돼. 이거 침을 좀 먹어봐 지금 그냥. 시간 안 풀린 사람. 1번 근질 좀 뽑아주고 바닥 먹어야 돼. 2번 혼자 맞는데. 3번 원딜 쪽으로 뽑아주면 돼.
균열 옵니다. 균열 옵니다. 균열 옵니다.
3번 원딜 들어와줘.
균열 옵니다.
가만히.
균열 왔어요.
3번 가만히. 대상자 가만히.
균열 왔어요. 방광 조심.
오케이.
건강 도발했어요.
오버랑 호로랭님 본인 해제? 오버 해제? 오케이 좋아. 이제 치감 올 거거든요. 치감 올 거니까 치감 풀 준비해야 돼. 힐러들 자원 세이브 좀. 치감 올 거야. 그리고 이제 가운데로 모여서 징표 찾아가는 타이밍이야. 징표 찾아가서 약상기 하면 돼.
Square.
갱생기 있으면 쓰세요, 님들. 발로 가야 돼, 우리. 좀 발로 와. 좀 발로 와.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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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이거 선 따라서 움직일 때 선 따라서 제발. 하나만 맞아야 돼. 하나 맞을 때마다 반피야. 너무 욕심내지 말고 선 따라서 움직이면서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선 따라서 움직이면서 할 수 있어. 안광 얘기해줘 어딘지.
1, 2, 4 도발했어요.
균열 옵니다. 균열 옵니다. 균열 왔어요.
네모 지금 보세요.
균열 왔어요.
네모 기둥 보세요.
아, 해제해야 돼. 해제해야 돼. 버프 대랑주사 해제해줘.
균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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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열.
저 하나 남았어요.
여유 되시는 분 저거 하나 먹어주세요. 벨라린 도발했고요.
그 왼쪽에 하나 남았다.
벨라린 탱 천천히 무빙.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바닥 피해.
8초, 8초.
햄녀 해제. 아, 햄녀 힐. 햄녀 힐. 바닥 먹어줘. 그리고 괜찮아.
대마법 지배인간.
딜을 하면 돼. 1번 근딜 이번에 갠생 이번에 뭐 먹어야 돼? 1번 근딜 맞아줘야 돼. 2번 이번에 아프다. 산에 치감이 안 풀려서 3번 나 맞아줘야 돼.
균열 옵니다. 균열 옵니다. 균열 왔어요. 균열 왔어요.
3번 맞아줘야 돼. 3번 맞아줘야 돼. 안 맞았으면 맞아줘.
제 머리 보세요.
박멸 살짝 피하고 그냥 전부해줘.
방광 조심하시고.
전부해줘. 잠깐만 heal up 먼저 하고. 해제해. 해제해. 해봐, 해봐, 해봐. 곰춤 전부해야 돼. 곰춤 전부해야 돼. 곰춤 전부해야 돼. 곰춤 전부해봐. 시간 풀어야 되거든. 1번 사냥 바닥 먹어줘야 되는데 헨릴님이 본인 해제를 해줘야 되는데 해제 타이밍도 느렸다.
균열 옵니다. 균열 왔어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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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바닥만 먹어줘봐.
균열 왔어요.
바닥만 먹어줘봐. 이거 그냥 내가 다 먹어야겠다. 나 죽었다.
건강 도발했어요.
벨라린 체력.
바닥 좀 먹어줘. 바닥 좀 먹어줘. 바닥 좀 먹어줘. 알았으니까 바닥 좀 먹어줘.
바닥 좀 다 먹어봐 지금 빨리. 바닥 먹으면 할 수 있어.
벨라린 늦게 가요.
아직 할 수 있어. 아직 할 수 있어. 아직 할 수 있어.
박멸 조심, 박멸 조심.
박멸 조심, 박멸 조심, 박멸 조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운데로 일단 모여야 돼 님들. 가운데로 일단 모여야 돼. 시간부터 풀어봐. 가운데로 모여야 돼.
1, 2, 4 피 너무 많은데?
가운데로 모여. 괜찮아. 가운데로 모여야 돼. 가운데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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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뛰어 뛰어 뛰어. 템포 줘야 돼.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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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기. 괜찮아. 다시 가운데로 뛸 거야. 지금 가운데로 뛰어. 시작. 출발. 뛰었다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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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다시 가운데로 뛸 거야. 다시 가운데로 뛸 거야. 가운데로 뛰었다가 다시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올라오면 돼. 해봐 해봐 해봐. 지금 벨라린 쳐야 되거든.
끝이요.
벨라린 치면서 다크소로 치던 사람들은 원래 다크소로 치고 해제하세요.
일단 1, 2, 4 도발했어요.
균열 왔어요.
해제하세요.
균열 왔어요. 균열 왔어요.
태우치랑 비트다 해제. 아니 잡을 수 있어.
균열 왔어요.
집중하면 잡을 수 있어.
균열 왔어요.
그냥 바닥 먹지 말고 사냥 혼자 죽어. 사냥 혼자 죽어. 사냥 혼자 죽어. 맞아주지 마. 맞아주지 마.
저 혼자 죽을게요. 혼자 죽을게요.
다 잡아요. 그냥 아무나 다 잡아.
저 죽었습니다.
다크소로 잡고 그냥 다 잡아. 그냥 다 죽이면 돼. 햄냐 참가 올려봐. 아무나 다 죽이면 돼. 다크소로 죽여. 다크소로 죽여. 다크소로. 다크소로 제발 죽어라. 아, 안 죽었다.
3천만.
잡았나? 잡았나? 다크소로 죽었다.
잡았나?
얘
하나만
벨라린 2억.
죽여줘.
더, 하나만 더.
2억 남았는데.
2억, 1억, 1억 5천.
2억 남았는데.
코치님 해줘.
1억 7천,
해줘.
아!
2명!
솜이 살려.
3천.
제발!
<laughs>
살려 씨발 죽여.
없어, 없어.
2억, 잡았다.
잡았다. <laughs> 잡았다.
나이스.
아.